안녕하세요. 당신의 든든한 법률 파트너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분노하고 또 궁금해하실 만한 아주 중요한 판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헤어진 연인이 내 사적인 영상과 신상 정보를 인터넷에 뿌렸다면 당연히 쇠고랑을 차야겠죠. 그런데 만약 법원에서 그 신상 정보를 유포한 행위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니, 변호사님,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하실 겁니다. 오늘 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판결이 왜 나왔는지, 그리고 내 자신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사건 개요. 사건은 한 연인의 이별에서 시작됩니다. 가해자 갑, 그리고 피해자 을. 갑은 연애 시절 촬영했던 을의 사적인 영상과 사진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별 후 갑은 돌변했습니다. 텔레그램 같은 메신저를 통해서 을의 영상과 사진을 다른 사람들에게 마구잡이로 뿌리기 시작한 겁니다. 정말 용서할 수 없는 범죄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갑은 영상과 함께 을의 이름, 나이, 직업 같은 신상 정보까지 같이 넘겨버렸습니다. 이제 누구라도 그 영상을 보고 을이 누구인지 특정할 수 있게 된 끔찍한 2차 가해가 시작된 겁니다. 결국 갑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불법 촬영물 유포는 물론이고 피해자 신상 정보를 공개한 혐의까지 모두 포함해서요. 자, 재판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가 된 쟁점. 바로 이 신상정보 유포 혐의였습니다. 우리 성폭력처벌법 제24조 2항은 누구든지 성폭력 피해자의 신상정보를 공개해서는 안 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어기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죠. 그런데 법 조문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면 보호 대상을 그냥 피해자가 아니라 제1항에 따른 피해자라고 콕 집어놨습니다. 그리고 1항은 수사나 재판에 관련된 공무원의 비밀 누설 금지를 다루고 있거든요. 여기서 변호사와 검사의 치열한 법리 다툼이 벌어집니다. 검사는 이건 모든 성폭력 피해자를 보호하자는 취지다 라고 주장했고, 변호사는 아니다. 법에 쓰인 대로 수사나 재판이 진행 중인 피해자로 한정해야 한다 고 맞선 거죠. 과연 법원은 누구의 손을 들어줬을까요? 놀랍게도 대법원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바로 이 신상정보 유포 혐의에 대해서 말입니다. 물론 영상 유포죄는 유죄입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타이밍 때문입니다. 가해자 갑이 을의 신상정보를 유포했던 그 시점에는 아직 을이 경찰에 신고를 하기 전이었습니다.
즉, 공식적인 수사가 시작되기 전이었던 거죠. 법원은 법률 없이는 범죄도 없다는 죄형법정주의 원칙에 따라 법 조문에 명시된 수사나 재판이 진행 중인 피해자가 아닌 이상 해당 조항으로 처벌할 수 없다고 본 겁니다. 굉장히 엄격하게 법을 해석한 거죠. 정말 답답하고 억울한 결론처럼 들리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핵심 전략이 나옵니다. 이 판결은 우리에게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피해를 입었다면 망설이지 말고 당장 신고해서 수사를 시작하게 만들어라. 그래야만 법의 보호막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법적 보호의 골든타임입니다. 망설이는 순간 2차 가해를 막을 수 있는 중요한 법적 무기 하나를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죠. 법이라는 게 때로는 우리의 상식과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법은 정해진 규칙 안에서 움직입니다. 우리가 그 규칙을 알아야만 제대로 활용하고 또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비슷한 일로 고통받고 있다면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십시오. 법적으로 침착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댓글 또는 더보기란의 정보를 통해 언제든 문의 주시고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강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